이제 그 고개를 똑바로 하시고 척추를 이렇게 세우신 다음에 이제 한쪽 손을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네, 이렇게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쪽 손은 엉덩이 손 밑에 넣을게요.
네네.
이렇게 해서 마시고 내쉬면서 쭉 옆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음,
그때 이쪽 어깨는 살짝 밑으로 척추가 휘지 않게 일자를 유지하시고요.
일자하고,
예, 고개는 틀지 않게 정면을 향하게 해서, 예, 쭉, 쭉 이렇게.
하고,
지금 여기를 늘린다는 얘기죠?
네, 여기 말하는 이제 승모근을 스트레칭 하는 건데, 이제 보신 것처럼 얼굴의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여기를. 어.
어,
고정점은 나머지 어깨이기 때문에 어깨가 딸려가지 않게 손을 제가 밑으로 넣은 거고요.
이렇게, 예, 예, 손 이렇게 놔야 되나?
그래서 어깨를 바닥으로 이렇게 좀 내릴 수 있게 한 거고, 그리고 허리는 최대한 똑바로 펴주신 게, 허리가 이렇게 이렇게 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사실은 스트레칭의 효과가 좀 없기 때문에 반대쪽도 해볼까요?
구나.
반대쪽도 해서 쭉 이렇게.